자, 도덕. 일 단원은 도덕 공부, 행복한 우리. 자, 배울 내용은 제일 중요한 건 도덕과 도덕적인 생활, 그리고 도덕 공부란 무엇이며 왜 중요한지 알아보는 거겠죠. 자, 보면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것과 도덕을 실천하는 것, 도덕 공부를 하는 것은 서로 관계가 깊죠. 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도덕적 상황이 담긴 그림을 보면, 자, 이 뭐 하고 있나요 지금? 이 도덕적인 행동인가요? 매우 위험한 행동이죠. 공공장소에서 굉장히 큰 목소리로 전화를 한다. 이것 또한 비도덕적인 행동입니다. 도덕적인 상황이 담긴 그림을 보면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큰 소리로 장난치는 거 문제가 많아요.
공공장소에서 장난을 치거나 큰 소리로 전화를 받으니까.
도덕적 행동을 하는 것은 나이가 많고 적음.
도덕적인 행동은 나이가 많다고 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게 아니고 나이가 어리다고 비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건 아니에요. 애 같은 어른도 분명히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도덕의 의미와 도덕적인 생활의 중요성을 알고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것, 이게 이제 오늘 배울 내용이죠. 자, 도덕적인 사례를 한번 볼까요? 얘는 공에 맞은 것 아무도 모르겠지만 공에 맞았다고 사실대로 얘기하지. 피구할 때 맞았는데 남을 속이지 않는 것, 정직하죠. 그 다음, 내 물건을 내가 정리하고 방청도도 스스로 한다. 자주적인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네요. 그 다음, 게임을 하고 싶지만 참고 정해진 시간만 하죠. 절제의 덕목을 지녔고, 청소를 열심히 하는 실천의 덕목을 지녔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도와주는 협동의 덕목, 부모님께 아침 저녁으로 인사를 드리는 예의, 예절 바른 어린이죠. 자, 이거 이외에는 뭐 당연히 시험 볼 때 컨닝하면 안 되겠고, 또 화가 나고 기분 상하는 일이 있어도 차근차근 말해야겠죠. 축구 경기를 할 때 자기 팀이 이길 수 있도록 선수로서 최선을 다하는 것도 도덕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부모님께 아침 저녁으로 인사를 드리고 기쁘게 해드리려고 노력하는 것, 이게 뭘까요? 당연히 효도겠죠. 효도, 효도. 효도겠죠. 자, 도덕이란 뭘까요?
도덕은 바람직한 행동 규칙이나 마땅히 실천해야 할 사람의 바른 길을 말해요.
바람직한 행동 규칙이나 마땅히 실천해야 할 사람의 바른 길을 말해요. 자, 양심문방구. 이 양심문방구가 뭐예요? 물감, 색종이, 공책 등 수많은 학용품이 있지만 물건을 파는 사람은 없죠. 양심문방구 덕분에 친구들의, 친구들을 믿는 마음이 더 커졌어요. 그리고 보면 <clears throat> 어떤 학교 안에 문방구에서 돈을 받는 사람 없이 스스로 돈을 넣는 양심함을 만들어서 실제로 운영했다는 얘기죠.
도덕적인 상황이 담겼어요. 친구들을 믿는 마음이 커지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좋아졌죠. 사람들이 도덕적 생활을 하게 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사이좋게 지낼 수 있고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죠. 도덕적인 생활과 행복한 삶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도덕적인 생활을 하면 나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도덕적인 생활은 세상을 당당하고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길러주죠. 그래서 우리는 도덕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핵심은 학교는 지금 등교를 못하니까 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도덕적인 행동을 두세 가지 찾아서 적어보고 일주일 동안 실천해보는 것. 이게 이제 과제입니다. 이거는 팀즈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